펀드를 해지하는 방법도 알아봐야 되잖아요. 이 적립식 펀드나 펀드는 만기라는 게 따로 없습니다. 그러니까 적금이랑 비교했을 때 적금은 일 년 만기를 채워야 되는데 펀드는 그렇지가 않아요. 가입해놓고 자동이체를 걸어놓는 거죠. 그래서 언제든지 일부만 찾을 수도, 전체를 찾을 수도, 아예 더 이상 돈이 들어가지 않게끔 해지할 수도 있는 게 바로 적립식 펀드인 겁니다. 첫 번째 화면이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. 여기에서 왼쪽 하단 네모, 금융상품, 펀드에서 요 펀드 매도 해지를 눌러주시면 기존에 가입되어 있는 펀드들이 나와 있고, 여기 매도를 할 수 있는 버튼이 바로 나와 있죠. 그래서 하나 시연을 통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매도를 누르게 되면은 세 가지를 선택할 수 있게끔 나오는데, 금액을 할 거냐, 수량으로 선택할 거냐, 해지를 할 거냐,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금액을 선택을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 펀드에 들어가 있는 고-, 돈이 지금 현재 구천칠백팔십육 원인데 내가 여기다가 구천칠백팔십육 원이라고 입력해서 매도를 신청을 하시게 되면 거래하는데 시간이 걸려요. 그러니까 지금 매도 걸어놨다고 바로 처리되는 게 아니라 한 삼 영업일에서 오 영업일에 시간이 소요되거든요. 그 기간 동안에 얘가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하니까 금액이 변동될 수도 있잖아요. 그런 부분들이 반영될 수가 있어요. 여기에 있는 구천칠백팔십육 원 중에서 그냥 오천 원만 빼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금액을 선택하는 게 맞는데, 여기 있는 전체 금액을 다 빼서 씨엠에이로 옮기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수량을 선택하는 게 좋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 수량을 이렇게 눌러보게 되면은 이렇게 전체 수량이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전체 수량으로 입력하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전체 수량이 들어오게 됩니다. 이렇게 해놓고 매도를 누르게 되면은 이 펀드에 자동이체가 걸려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거는 계속 돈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런데 여기 있는 돈만 다 빼서 씨엠에이로 옮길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해지를 누르게 되면은 네, 이 펀드가 싹 없어지고 자동이체 걸어진 것도 싹 없어지게 돼버리는 겁니다. 이렇게 자유롭게 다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게 예, 펀드를 매도하는 방법입니다. 그냥 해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지를 이렇게 진행을 해보면 해지 신청이 완료됐다고 뜨죠. 이렇게 떴을 때 신청 현황 취소로 바로 눌러도 되지만 이렇게 왼쪽 하단 네모, 금융상품, 펀드에서 펀드 신청 현황 취소를 통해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안 나오죠. 왜 안 나오냐면 이렇게 네, 이렇게 매도했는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이거를 신청 취소를 누르게 되면 네, 이렇게 취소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